입니다. 제가 어제 일 편을 찍었잖아요. 못하겠어요, 제가. 못하겠어요. 잘못했습니다. 아, 괜히 다 받았어. 자, 그래도 할 건 해야 될까? 할 건 해야 될까? 할 건 해야 될까? 나 어디로 가야 돼? 할 건 해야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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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실수, 이거 진짜 실수, 실수. 자, 여기서부터 진짜 실수입니다, 아까는. 아, 진짜 이거 두 줄이야. 아, 같은데 두 줄이야. 아, 못하겠다, 진짜. 나 이거 못하겠다. 봐봐. 솔직히. 봐봐. 봐보세요. 솔직히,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두 줄 떨어지잖아요? 자, 이제 제가 이, 이 면을 보고 네, 뜁니다. 두 칸일까? 어, 아, 잠깐만, 실수 너무 빨리 갔어. 아, 헛. 자, 이쪽 가서 이쪽으로 뜁니다. 그래서 안 돼요. 솔직히 이건, 아니, 아니, 가능은 해요. 가능은 해요. 네. 어, 이렇게 해서, 어. 자, 네, 이렇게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가능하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이렇게 가능하다는 점 알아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간을 거스르는 자! 후후. 보셨습니까? 시간을 거슬렀습니다, 제가. 시간을 거스르는 자! 거스르는 자! 아, 뭐. 빨간색 뽑았어. 빨간색. 작업대 끼워서 빨간색을 뽑았어요. 죄송합니다. 다시 껴넣겠습니다. 그 빨간색을 기억하거든요. 이 손, 헛, 헛, 헛. 제가 아까 브금을 틀었잖아요. 근데 이거 아마도 제 소리가 지금 너무 안 들, 아, 시간을 거스르는 자, 시간을 거스르는 자! 아마도 제 소리가 잘 안 들릴 거라는 평가가 날고, 그, 어, 그 소리가 날 것 같아서 그냥 이 브금, 브금을 껐어요. 제가 브금 껐어요. 제가 제 목소리도 잘 안 들리고 해서 어, 아까 제가 지금 올린 동영상을 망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오, 헛!
그래서 그 부금은 저는 이제 최대한 안 틀려고요. 그 너무 소리 소리 소리가 커서. 시간을 거스르는 자, 시간을 거스르는 자! 라는 힘을 힘을 가지고 있는 펄기아야, 디아, 디아루가야. 잠깐만. 아, 디아루가지? 펄기아는 공간, 공간 절단! 시간의 호효! 시간을 지배하는 자, 시간! 공간을 지배하는 자! 시간을 지배하는 자! 공간을 지배하는 자! 시간을 지배하는 자! 시간을 거스르고 다시 과거로 왔다. 후. 아. 시간을 거스르는 자! 내가 이거 뭐 내가 이거 시간을 거스르는 자! 시간을 거스르는 자. 어, 시간을 거스르는 자. 시간을 거스르는 자. 시간을 거스르는 자. 시간을 거스르는 자. 뭐 이러면 아, 솔직히 진짜 이거 진짜 실수, 실수입니다. 실수. 와, 이거 내도 그 지옥에서 막 발견되는 거 아닐까 이거. 시간 거스르 시간을 거스르는 자. 훗! 나는 마법사! 나는 디아루가다! 훗! 집에 앉아서 저기까지 가볼까 한번? 공간을 지배하는 자 써볼까 한번? 공간을 지배하는 아, 아 시간을 지배하는 자는 써도 공간을 지배 공간 지배 쓰지 말자. 내 일급 나의 일급 비밀 기술이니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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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공 시간을 거스르는 자, 공간을 거스르는 자, 공간을 거스르는 자. 자, 어디로 가야 될까? 당연히 이쪽이겠죠. 시간, 공간, 공간, 시간, 공, 그냥 이거 공간, 시간. 자, 그냥 만들어 보시죠. 시간을 지배하는 자. 아, 뭐야? 이 손, 이걸로 이걸 들어야지. 왼손 들고 들고 어. 아.
아, 잠깐만요. 저 충전. 아, 됐다. 나 소리 껐나? 아. 이거 됐다. 이제 소리 안 해. 시간을 거스르는 자 쓰는 다음에, 아, 이런 목재는 이런 톡톡 소리가 매력이야! 시간을 거스르는 자. 아, 이 톡톡. 뭔가 저는 이 뭔가 목재 중에서 이런 소리가 좋, 좋더라고요. 전 특이하게. 벽돌도 이 소리 나네? 시간을 지배하는 자. 안녕. 시간! 시간! 거스른 다음에 점프! 다 두 칸이야, 야. 다 두 칸이냐고? 다 두 칸? 설마야, 설마야. 아, 그 설마가 시간을 거스르는 자 썼습니다. 제가. 아, 시간. 선에 떨어졌을까? 여기서 해야죠. 어. 뻔뻔하네 염소. 고다. 시간을 거스르는 자. 시간을 거스르는 자. 저기 빨간색 하나 설치돼 있던데? 뭐지? 시간을 거스르는 자 썼고요. 제가 특별히 썼습니다. 뭐야 이거? 여기서보다는 여기서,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건 많이 하는 거야. 아, 이렇게 점프 말하고. 비켜라니. 시간을 거스르는 자. 아, 이게 계속 있었으면 좋겠네. 아! 지코코몽 장난꾸러기 코코몽 코코몽. 제 동생이 코코몽 코코몽 보고 있거든요. 코코몽이 뭐가 재밌냐고 물어보는데 이렇게 시간? 나 어디 있, 나 어디 있었냐? 아니, 여기가 여기인가? 고민이 되지만 당연히 이쪽을 선택해야죠. 양심적? 양심적 선택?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니까 이쪽으로 가겠네. 잠깐, 내가 지금 온 길을 가고 있는 건가? 잠깐만, 나 지금 온 길을 가고 있는 것 같은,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잠깐만, 나 지금 온 길을 보고 있는 것 같아. 아닌가? 전 후 가나고. 야, 근데 벌써 구 분이야? 시간이 빨리 지나가네? 게임할 때만? 시간. 이제는 시간만 말해도 시간을 거스를 수 있습니다. 정말 저는 대단한 힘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을 거스를 수 있으니까요. 지하루가님, 저에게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뭐냐? 나 지금 이거 뭐냐? 야, 뭐냐 이거? 아, 나 지금 왔던 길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다. 이상한 오해를 하고 있어. 여기서 있었죠? 여기서 또 기억하고 있나? 몰라. 여기서 해. 그래. 아, 잠깐. 아, 나 저기다. 저기 있었어, 나. 씨. 쟤들은 뭐하냐? 비가, 비 맞고 있, 쟤, 쟤들이 비 맞고 있냐? 뭐, 나도 비 맞고 있지만. 내가 안 죽였, 나, 나, 내가 피한, 내, 내가 피해준 거 아니다. 이거는 날씨를 거스르는 자가, 어, 비를 내린 거야. 나 지금 어디로 가고 있니? 왔던 길을 되돌아가고 있어. 이 멍청아. 니들 소냐? 저 육즙 맞은 소들. 아기 소는 필요 없어. 아! 아, 진짜 이거 해본 사람만 아는 고통인데, 진짜 손 아파. 진짜. 진짜. 지 손으로 칠판 치는 거보다 아파.
제 손에 칠판 쳐본 적 없죠. 맞아요. 솔직히 칠판이 딱딱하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칠판이 딱딱해서 아플 것 같아. 아플 것 같아서 제가 추측을 해보는데 이거 지금 두 손으로 칠판 치는 것보다 아파요. 이거 선생님이라겠네, 내 선생님. 아니, 이거 저는 팔이 아니라 손목이네요, 그냥. 점프는 거의 마크는 손목, 저 거의 저 점프할 때 손목 쓰거든요. 손목이 일단 손목 고통이 와요, 손목에. 손이, 이 손이 고통이 오는 게 아니라 저는 거의 제가 폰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고통이 오네요. 십이 분이니까 제가 십오 분 추가하면 안 돼요. 그 모비즌 그죠? 시간상. 그래서 제가 이제 되도록이면 빨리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십삼 분이다. 자, 그러면 자, 어, 잠깐만요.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 떨어졌어. 근데 여기 계속 가. 여기 봐. 여기 있어. 여기 와. 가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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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고 있어. 여기야. 근데 난 지금 여기 가는데요. 자. 아, 맞네, 여기. 자, 자, 일에서 이제 무한점프맵 이 편까지 찍었는데, 아, 비, 비가 쏟아지는 걸 볼 수 있죠? 비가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십오 분 안 됐으니까 좀만 더 플레이하겠습니다. 한 오십몇 초에서 오십몇 초 했을 때 그냥 제 방송 끌게요. 잠깐만. 지금, 지금이 방송 끌 때가 진짜, 진짜, 진짜 좋을 것 같아. 십사 분이야. 진짜 나 진짜 이거만 통과하고 간다. 진짜. 진짜로? 아, 진짜, 진짜로. 지금 방송 지금 빨리 끝내야 돼! 아씨, 몰라. 끝내, 지금? 끝내? 끝내, 지금? 아씨, 나 끝내. 집 끝내. 야, 집 끝내, 끝내, 끝내. 바이바이!